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4강입니다. 4강 24시간이 모자라 2입니다. 자, 어떻게 모자른지 한번 볼게요. 쇼핑하나 봐요. <laughs> 그죠? 다 뭐 보고 좋대요. 쇼핑하고. 그죠? 저의 모습이 같네요. <laughs> 자, 이런 걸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24시간이 모자르다라는 건 그만큼 스트레스가 쌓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스토레스라고 하시면 돼요. 그죠? 이런 건 그대로 이제 외래어 쓰는 거니까 여러분 그대로 스토레스라고 하시면 그게 스트레스고요. 이 스트레스가 쌓인다라는 표현을 일본어로 뭐라고 하냐면 たまる예요. 다시 뭐라고 한다? たまる. 그래서 스트레스가 쌓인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たまる라고 쓰이는데 요 한자가 여러분 보시면 요거 이제 여러분 이거 머무를 유자예요. 어디서 많이 보셨냐면 여러분 유학하다 할 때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 저 한자 조금 요거 어렵긴 한데 이제 저게 여러분 원래는 요거예요. 토끼 묘자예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여러분 토끼 묘자가 이제 요렇게도 쓰이고 어떤 띠를 나타낼 때 그 토끼 한자도 따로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laughs> 점 보시는 분들 이런 거 궁합 보시거나 뭐 이렇게 자기 운세를 볼 때 요즘 이렇게 스마트폰에 운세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게 태어나면 뭐 태어난 시를 입력하세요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뭐 토끼 그때 태어났다 그러면 우리가 묘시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쵸? 그때의 요 토끼 묘자가 사실은 이렇게 바뀐 거거든요. 되셨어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이 좀 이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보시고 그 어쨌든 토끼가 그 밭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는 거예요. 그 풀을 뜯어먹고 려면 오랫동안 좀 머물러 있어야 되잖아요. 지 배부를 때까지. 그쵸? 그래서 요거는 머무를 유자고요. 거기에다 물이 고인다 할 때 그 류자를 써서 우리가 여기에 요거까지 들어간 거예요. 뭔가 이게 이렇게 물에 이렇게 뭔가 계속 이렇게 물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고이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되셨어요? 그죠? 그래서 쌓인다라는 의미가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たまる라고 할 때 스트레스가 한 번에 계속 쭉쭉쭉쭉 눌러 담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たまる 그러면 이게 뭐냐? 스트레스가 쌓인다라는 의미예요. 이해되셨어요? 다 마음에 두는 거죠. たまる. 됐어요? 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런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원인은 여러분 많이 보신 한자일 거예요. 原因이라고 읽고요. 근본 원자에다가 인할 인자예요. 그쵸? 근본적으로 그렇게 인해지는, 인하는 그런 원인이 당연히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언덕에 또는 벼랑에, 이건 여러분 우리 샘천자 많이 보셨던 거죠. 그쵸? 샘이 솟는 그런 근본적인 거, 딱 원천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 한자에서 근본 원자가 온 거고요. 자, 사람입니다. 이건 여러분 제가 큰 대자긴 하지만 사람이 이렇게 팔 벌리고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사람이 어디 감옥에 갇혀 있는 건 다 그러한 원인이 있죠. 그쵸? 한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인은 우리가 原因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그런 원인을 알면 해소를 해야 돼요, 여러분. 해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解消라고 얘기를 해요. 다시 해소 뭐라고요? 解消.
자, 뭔가 해결하다 할 때 그 해자고 여러분, 요거는 우리가 없앨 소자인데 요거 먼저 볼까요? 왜냐면 요거 1, 2탄에서 봤거든요. 그쵸? 그래서 자, 요거는 우리가 몸을 나타낸다고 했고, 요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쓰였지만 작을 소자라고 했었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몸이 작으니까 물에 쏙 들어간다. 쏙 들어가니까 없어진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쵸? 그래서 없앨 소자예요. 뭔가 해결해서 없애는 게 해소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자, 근데 요 한자는 여러분 어원이 너무 어렵고요. 좀 <clears throat> 약간 말씀드리기가 민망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 요 한자 자체로 그냥 제가 풀어드릴게요. 자, 요거는 여러분 그냥 우리가 뭐냐면 뿔각자죠. 그쵸? 뿔각인데, 자, 여기 소자가 들어갔네요. 그쵸? 자, 보니까 소가 그냥 소가 아니라 미친 소야. 근데 소가 다 뿔이 있긴 한데 소가 미쳐서 뿔로 사람을 자꾸 찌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칼로 잘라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해결했어요. 미친 소를. 그쵸? 소뿔을 자르면서 해결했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차라리 편해요. 어원은 너무 힘드니까 여러분 그냥 한자 자체 그림으로 그냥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가이쇼라고 해서 우리가 해소예요. 이해되셨어요? 그죠? 자, 그 다음 뭔가를 흘리는 거죠. 그냥 아휴 그냥 가는 대로 가겠지 이렇게 흘리는 거예요. 그쵸? 우리가 나가스라고 합니다. 뭔가 흘리는 건 여러분 우리가 물을 연상해도 돼요. 지금 여기 봐도 이렇게 물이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물이 다 들어갔네요. 어디 위에서 물이 쫙쫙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흐를 유자예요, 여러분. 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제 얘기했던 게 이렇게 써서 이렇게 썼을 때 여러분 요건 이제 순서는 여러분 그냥 보시고 왜 뭘 말씀드리려고 했냐면 가타카나 루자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본딴 거예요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거랑 같이 연결해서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흐를 유자는 우리가 나가스라고 얘기를 해요. 되셨어요? 그렇죠? 물 흘리고 나가스. 나갔대요. 그냥 튀었대요. 그렇죠? 물 흘리더니 나갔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단어가 재밌죠, 여러분. 흘리긴 흘렸는데 어떤 거를 흘리냐면 듣는 걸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흘려 듣는다라고 얘기할 때 기키나가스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 듣다라는 게 키쿠라는 건 아시잖아요. 그쵸? 그게 마스형 키로 바뀌면서 기키나가스라고 하는 거는 정말 말 그대로 흘려 듣는다는 거예요. 뭐를? 누가 그것도 이유, 그것도 잔소리한다. 그쵸? 누가 그것도 이유하면 그냥 기키나가스 해. 흘려버려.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이 연결해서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끝나다 우리가 스무가 있는데 여러분 끝나다라는 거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수업이 끝나다, 오와루라는 동사 배우셨죠? 그쵸? 같은 의미의 끝나다네요. 근데 뭔가 조금 다르겠죠? 그쵸? 자, 우선 보시면 끝나다라는 걸 우리가 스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스무라고 하고 왜 얘가 끝나다라는 의미가 있냐면 요 한자는 여러분 자체가 건널 제자예요. 되셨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요거는 또 1, 2탄에서 보셨던 한자거든요. 가지런할 제자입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약국 설명할 때 제가 그 파트에서 설명을 드렸던 한자인데 가지런할 제자죠. 자, 가지런할 제자에다가 요거 이제 물숫자가 들어갔죠. <clears throat> 자, 사람들이 손을 잡고 가지런히 물가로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에요. 왜 같이 향해 나가죠? 함께 건너려고. 뭐를? 물을. 되셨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건널 제자예요. 자, 건너다라는 거는 뭔가 끝난 거죠. 뭔가 다 이루어낸 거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끝나다라는 의미가 거기서 나오고요. 와, 이제 시원하게 끝났다니까 이제 다 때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로도 우리가 스무를 써요. 되셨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랑 같이 연결되는 게 요런 표현도 있어요. 기가 스무라는 건 그 마음이나 기분이 어떻게 된 거예요? 다 건넜다라는 건, 끝났다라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신경 쓸 그런 게 없다는 거죠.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가 스무는 우리말로 표현하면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직성이 풀리다. 그래서 기가 스무마다 때려, <laughs> 직성이 풀릴 때까지 때려, 이런 표현할 때 요거 같이 쓰시면 돼요. 되셨어요? 그죠? 그럼 오와루하고의 차이점은 여러분 어떤 느낌일까요? 오와루는 그냥 그걸로 딱 마친 거죠. 마칠 종자 쓰잖아요. 근데 얘는요, 그걸로 끝내고 때웠다라는 의미가 강해요. 그래서 나는 아침을 빵을 먹었고 그냥 그걸로 때웠어의 의미. 그쵸? 나는 아침 그냥 빵으로 끝났어. 그냥 끝나다, 이거 쓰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런 의미의 정도의 뉘앙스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고 이런 표현 알아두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되셨죠? 하이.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은 그 해소할 때 이런 거 <laughs> 고로고로스로 집에서 떼굴떼굴 굴러다니고 저예요, 여러분. <laughs> 빈둥빈둥 거리는 거 있죠. 그래서 고로고로 자체가 뭐냐면 떼굴떼굴떼굴 우리가 굴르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렇죠? 떼굴떼굴떼굴 굴러다니는 거, 빈둥빈둥 하는 걸 우리가 고로고로스로라고 해서 빈둥거리다, 뭐 이렇게 좀 하여튼 그런 거 있죠, 여러분. 그쵸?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우리 이게 먼지 떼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것도 여러분 보여요? 그 걔는 사실 이렇게 떼굴떼굴 굴르는 것보다 조금 더 넓은 표현이에요. 구루구루라고도 얘기하거든요. 고로고로보다 약간 넓게 구루구루 이렇게 되셨어요, 그쵸? 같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로고로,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밀고 이렇게 떼굴떼굴 굴리는 거 구루구루. 일본어로는 우리는 이거 뭐라고 하죠, 여러분? 먼지 띄는 거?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고로고로스로 같이 빈둥거리는 거 같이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어떤 사람을 <clears throat> 해소하는 방법으로 아이쇼핑입니다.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쇼핑. 사면 되게 좋았는데, 좀 경제상이죠. <laughs> 아이쇼핑인데, 일본 사람들 아이쇼핑이라는 말 없어요, 여러분. 그냥 윈도우 쇼핑이에요. 되셨어요, 그죠? 그래서 윈도우 쇼핑 정말 창문 보고 이렇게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침 질질 흘리면서. 그쵸? 그래서 윈도우는 여러분이 말 그대로 창문. 윈도우, 그래서 윈도우 쇼핑구, 그래서 윈도우 쇼핑구를 쓰시면 돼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면 뭔가 뭐 여행 가는 뭐 여행이라든가 여행에 대한 예정이라든가 뭐 이런 걸 짤 수도 있잖아요. 오, 이런 예정, 일정을 잡으면 되게 좋잖아요, 여러분. 그쵸? 스케줄을 잡는 거. 자, 미리 예자에다가 여러분 정할 정자예요. 그쵸? 자, 보시면 요거는 여러분 한번 제가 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딱 갈고리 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무기. 그쵸? 그래서 요것도 무기, 센 거 이런 거. 그런 거에다 막대기 하나 연결해서 이거는 여러분 제가 어떤 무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라고 했었잖아요. 여러 가지 갈고리를 만들어서 무기를 만든다고 했었죠. 무기를 미리미리 만들어야 전쟁에 나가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우리가 미리 예자에다가 자, 집에서, 집 안에서, 요건 여러분 똑같은 게 제가 뭐라 그랬죠? 바를 정자하고 똑같죠? 그래서 집에는 항상 올바른 거는 정해져 있어요. 각 집마다. 그쵸? 올바른 행동을 해라 이런 거는. 그래서 정해져 있다. 미리 정한다. 그래서 우리가 예정이에요. 그래서 발음으로 우리가 똑같이 뭐라고 한다? 요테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이해 되셨죠? 자, 요거랑 똑같은 게 여러분보다 스케줄로. 스케줄이에요. 그쵸? 그래서 똑같이 외래어니까 스케줄로, 스케줄로. 되셨어요? 그쵸? 자, 바꿨어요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되죠. 유사어 고르세요 하면 요테 고르시면 돼요. 되셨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런 걸려면 여러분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돈은 당연히 옷가네지만 이런데 여행 가서 들어가는 요금이라든가 이런 걸 비용이라든가 여러분이 그걸 보셔야 돼요. 가격도 좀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쵸? 자, 우리가 요금이라는 단어, 오, 반갑다. 이제 헤아릴 요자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그쵸? 뭐를? 돈을. 그쵸? 그래서 요금은 료킨 그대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랑 똑같은 거 우리, 아, 이것도 봤다. 여러분 뭐라 그랬죠? 내단 가격이요. 그쵸? 그래서 가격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1, 2탄에서 봤어요. 두 개 바꿔 쓸 수 있겠죠, 당연히. 그쵸? 그래서 내단은 가격, 아니 뭐래요? 내단은 가격이고 같이 바꿔 쓸 수 있고요. 자, 3탄에서는 여러분이 하나 더 욕심을 내서 알아두셔야 돼요. 너무너무 잘 나오는 단어예요, 얘도요. 그래서 우리가 비용이라는 말을 히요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건 여러분 <clears throat> 쓸 비자예요. 사용하는 거예요. 쓰는 거. 그쵸? 그 다음에 이것은 쓸 용자예요. 그쵸? 그래서 뭐 써서 또 쓰는 거니까 이제 비용이죠. 쓸 비자에 쓸 용자니까 비용인데, 요것도 여러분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예요. 와카스 할 때, 끓이다라고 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요거 여러분 뭐라고 그랬었죠? 자, 요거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대나무 두 개를 막 줄로 이렇게 엮어서 뭐예요? 빗자루를 만들었다는 걸 상상을 하십시오라고 했었죠. 그 빗자루는 우리가 이렇게 마당에다가 뭔가 막 곡식을 말려놓고 이제 먼지도 털고 벌레도 털어낼 때, 그쵸? 이걸로 막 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그럼 거기 먼지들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에서 요게 나왔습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요 한자가 요 모습입니다라고 했었고요. 그쵸? 즉 요게 들어가면 뭔가 떨어낸다는 거예요. 뭔가 털어낸다는 거예요. 뭘? 재물, 즉 돈을요. 되셨어요? 했죠? 그래서 재물을 털어낸다라는 의미에서 이게 쓸 비자가 들어가서 비용하면 뭐가 된다? 기요라고 들어가시면 돼요. 되셨어요? 했죠? 그래서 같은 단어라는 거 이것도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료킨, 내단, 비용, 히요. 되셨어요? 그렇죠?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갔더니 무료야. 대박이죠, 여러분. 무료 이런 단어만 있으면 좋겠어요. 똑같잖아요. <laughs> 그렇죠? 무료 되셨어요? 그럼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랑 비슷한 뜻으로 쓰는 걸 고르세요 라고 했죠. 그게 여러분 뭐냐면 타다라는 단어예요. 타다. 공짜예요. 타다 데스까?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공짜로 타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타다 똑같은 거 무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어요? 하이. 자, 그러면 반대는 뭐겠어요, 여러분? 유료가 있겠죠? 그대로 음독 발음이에요. 유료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무료, 유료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가서 완전 싸게 이제 득을 봤대요, 여러분. 근데 싸게 사서 득을 보면 이건 좀 어렵잖아요. 우리말로 그냥 득템이에요, 여러분. 나 완전 득템했어. 이런 말 할 때 오카이도쿠라는 얘기를 해요. 자, 이거 삶의자라는 거 카우동산 여러분 다 아시는 거고요. 카우에서 카이로 된 거고요. 이건 여러분 얻을 득자예요. 되셨어요, 그죠? 근데 요거 없는 요 부수는 여러분 보시면 우리가 사람이 두 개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가다라는 의미의 요 거리를 보셔도 돼요. 되셨어요, 그죠? 자, 거리를 갔어요. 거리를 갔는데 어떤 거리냐면 해가 떠 있는 땅이에요. 그렇죠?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 뭐라 그랬냐면 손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거리를 가다가 해가 떠 있는 그런 땅이 있는 거리를 가다가 손을 딱 뻗니까 거기 돈이 떨어져 있네. 줍는 거죠, 손으로. 그렇죠? 이거 뭐예요, 여러분? 득 받죠. 그렇죠? 그래서 얻을 득자. 買い得 되셨어요. 그렇죠? お買い得 그럼 뭐예요? 득템 이거예요, 여러분. 그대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게 뭐 시험에 나오는 것보다 이건 재밌는 단어니까. 그렇죠? 대신 買う라든가 요 得에 관련된 한자는 나올 거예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가는 거죠, 여러분. 그쵸? 자, 그때 이제 준비라는 단어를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준비 이 단어는 정말 생소하실 거예요. 생소하신 만큼 근데 잘 쓰이고요. 시험에도 잘 나와요. 자, 뭐냐면, 자, 요게 여러분 지탱할 지자에다가 이건 헤아릴 탁자예요. 그쵸? 지탱해서 헤아리는 거예요. 헤아려서 미리미리 준비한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되셨어요, 그쵸? 자, 그럼 이게 뭐냐면, 자, 이건 손이라고 했고요. 이건 열십자니까 많은 거죠, 여러분. 손으로 되게 많은 걸 이렇게 들면서 지탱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탱할 지자에다가, 자, 집안에 머리가 크죠? 그렇죠? 아빠죠, 뭐. 그렇죠? 머리가 큰 아빠? 이상하지만. 어쨌든 집안에 머리가 큰 아빠, 즉 아버님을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집안에 아빠가 손으로 뭔가를 자꾸 헤아리시는 거예요. 왜? 지탱하려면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니까 뭐 노후든 뭐든. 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支度라는 표현이 준비라는 얘기로 들어가요. 되셨어요? 자, 근데 이 준비가 되게 착해요. 진짜 준비라는 한자하고 똑같아요. 우리말로 준비하고 일본 발음 준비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준할 준자에다가 갖출 비자거든요, 여러분. 준비 똑같고요. 얘하고 얘하고 유사어예요. 바꿔서 쓸 수 있어요. 되셨죠? 근데 얘는 너무 쉽고 시험에 이거 많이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支度 준비 알아두시고요. 이 준할 준자에다가 갖출 비도요. 여러분 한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요거 제가 새라고 했고요. 열십이니까 많은 거잖아요. 그쵸? 많은 새들이 물 위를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새들이 여러분 날아다닐 때 보세요. 거긴 항상 기준이 있어요. 즉 뭐냐면 대빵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철새들이 앞에 새 하나가 줄지어서 이렇게 가잖아요. 앞에 새 먼저 가고, 그쵸? 그래서 항상 그 기준이 되는 애들이 있다는 거죠. 준한다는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준, 고, 준할, 준자, 기준할 때 준자를 쓰시면 되고요. 갖출 비자예요. 자, 사람들은요.
풀을요, 미리미리 말려서 집안에다 갖다 놓고 쓰는 거예요. 왜 쓰냐면, 뭐예요? 겨울 되면 가축도 사료도 주고 이래야 되잖아요. 소는 풀 먹지 않나요? 그쵸? 여물 같은 거 먹으니까. 그래서 미리미리 갖춰놔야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준비, 준비 똑같아요. 이런 것만 있으면 좋겠다. 그죠? 아까 무료 유료처럼. 그쵸? 자, 어쨌든 같이 알아두시고요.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해요. 되셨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아깝다. 惜しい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써요. 재밌죠, 여러분? 惜しい. 요거랑 자, 같이 꼭 비교해서 알아야 될 게 もったいない가 있어요, 여러분. 자, 두 개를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아, 惜しいもったいないな. 두 개 다 아깝다예요. 아, 아까워 이런 뜻인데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나요, 여러분. 자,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얘 먼저 볼게요. 자, 여러분 요거는 옛 것을 나타내는 석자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어떤 이 풀이 계속 풀 얘기 나오네. 풀이 있는 언덕, 그쵸? 풀이 있는 언덕으로 해가 떨어지는 거죠. 아래에 있잖아요. 그쵸? 풀이 있는 언덕으로 해가 딱 지는 모습을 상상한 거예요. 자, 이거는 보세요. 해가 이제 지는 거예요. 지면 없어지잖아요. 그쵸? 없어지면 지나간 거예요. 지나간 건 뭐예요? 옛날이에요. 옛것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옛것을 의미하는 그 석자예요. 옛석자예요. 이해되셨어요? 그쵸? 근데 옛것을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옛것은 항상 애처롭고 뭔가 안쓰럽고 아끼고 막 이러잖아요. 추억도 아끼고, 그쵸? 그래서 요거는 뭔가 아끼다라는 표현이에요. 그거를 惜しい라고 얘기를 해요. 이해되셨어요? 그쵸? 그래서 얘는요, 아깝다는 어떤 물건이 뭐 정당하거나 유효한 그런 부분에 쓰이는 거에 쓰이지 않는 것에 대한 아깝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거는 뭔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아깝고 뭔가 애석하고 이렇게 쓸 때가 우리가 惜しい를 쓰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그에 반해서 もったいない 지금 말한 것처럼 이거는 어떤 물건이 정당하게 제대로 쓰이지 않아서 아깝다 또는 막 쓸데없이 자꾸 버린다 이런 물건을 그래서 아깝다라고 할 때 우리가 もったいない를 쓰시면 돼요. 되셨어요? 그죠? 샀는데 또 버려? 그럼 もったいない. 그쵸? 이건 너한테 줘도 안 아까워. 이건 惜しい. 목숨이 아깝지. 목숨은 이런 뭐예요? 惜しい겠죠. 그쵸? 그 사람 너한테 아깝지. 너는 그런데 그 사람은 되게 이거잖아. 아까 이런 소리 하잖아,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이 이 사람한테는 정당하게 쓰이지 않았다는 거, 유효하지 않다는 거죠. 좀 뭔가 아까운 거죠. 그땐 요거 쓰시면 돼요. 어떤 뉘앙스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럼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뿔, 소, 미친 소, 뿔, 해결하는 그거네요. 그쵸? 해소입니다. 해소 여러분 뭐일까요? 解消일까요? 解消일까요? 그쵸? 2번이죠. 해소, 解消. 되셨어요? 그쵸? 解消. 그래서 장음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예정입니다. 자, 미리의 자에다 정할 정자. 자, 予定예요? 予定예요? 그렇죠. 일단 찍을 때 여러분 予定, 예정, 이응 들어갔잖아요. 정, 그쵸? 그래서 뭐예요? 2번 予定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죠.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요금은 타다입니다. 이렇게 들어갔네요. 정답 두 개예요, 여러분. 자, 요금은 料金이고요. 타다는 공짜로 타다, 공짜의 의미가 있죠. 자, 그럼 우리 볼까요? 요금에 우리 맞는 말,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뭘까요? 자, 支度는 우리 아까 뭐라 그랬죠? 준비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値段 이게 뭐라 그랬죠, 여러분? 가격이라 그랬잖아요. 그쵸? 가격. 자, 무료는 무료고요. 원인은 이건 原因은 원인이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러면 요금에 해당되는 거는 2번일 거고요. 그쵸? 공짜는 무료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2번, 3번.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너한테는 아까운 사람이 여러분 이거예요. 너한테는 아까운 사람이라는 건 다른 사람한테 갔으면은 괜찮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런 거에 대한 불만, 뭔가 개탄하는 거는 우리 뭐 써라? もったいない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惜しい는 조금 그래요. 그래도 굳이 바꿔 쓸 단어를 <clears throat> 뭐 찾아라 라고 해서 문장에서 그게 뜨면 그거 고르셔도 돼요. 시험에서는. 되셨어요? 그죠? 근데 쓰실 때는 이렇게 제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3번에 もったいない 꼭 기억해 두세요. もったいない는 물건, 그 다음에 惜しい는 뭔가 좀 심적인 거, 그런 거, 소중한 거에 대한 아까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聞き流す는 流す는 물 흘리고 흘리고 나갔다 이렇게 해서 流す 외우셨죠? 흘려 듣는 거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ゴロゴロ는 떼굴떼굴떼굴 그렇게 얘기했고, 스트레스, 스트레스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입니다. 됐어요. 자, 이 옷 완전 득템, 이 옷 뭐 この服 쓰시면 될 거고요. 완전 득템 여러분 뭐라 그랬죠? 그렇죠. 사서 득을 봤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 お買い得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お買い得 그러면 득템. 싸게 완전 샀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안 돼. 그러면 너만 스트레스가 쌓여. 이거죠. 지 혼자만 계속 끙끙끙대. 그럴 필요 없는데. 그쵸? 그냥 聞き流す 하면 되는데. 그쵸? 자, 그래서 이런 문장을 한번 썼어요. 스트레스는 여러분 ストレス 하면 되고요. 요거 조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굳이 쓰면 が 쓰시면 되겠죠? 자, 쌓인다라는 거 여러분 뭐예요? たまる니까 たまる. 그러니까 쌓인다 그랬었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돼요? ストレスが 자, 뭐라고 하시면 되죠? たまる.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ストレスがたまる 또는 ストレスたまるよ 이렇게 해서 안타까운 듯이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고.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스트레스는 그대로 ストレス라고 하면 되고요. 자, 머무를 유자인데 저기 물이 있어서 이제 고였다라는 의미의 걸로 바뀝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얘는 たまる 쌓이다. ストレスがたまる. 원인이 뭐냐? 原因. 그럼 해소해라. 解消. 되셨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흘려라. 그쵸? 流す. 그래서 聞き流す 했고요. 또는요, 빨리 떼고 없애버려. 済む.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ゴロゴロする 빈둥빈둥 되거나 윈도우 쇼핑 하거나, 그쵸? 윈도우 쇼핑 그럴 예정이다. 予定 스케줄로 같은 표현입니다라고 얘기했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금은 料金, 値段, 그쵸 여러분? 費用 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무료는 무료. 그래서 タダ, 공짜로 タダ, 무료로 タダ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득템한 거 買い得, 그쵸?
자, 준비하는 거는 支度, 그쵸? 支度 똑같은 거 여러분 준비, 그쵸? 그 다음에 惜しい, 그쵸? 옛것에 대한 아쉬움, 아까움 그런 거, 애석함, 惜しい 이거랑 비슷한 거 뭐가 있다? もったいない가 있는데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다. 구별하셔야 되고요. 됐죠? 자, 10.5 볼게요. 지금 제가 말로 하고 후다닥 지나갔는데 여기 다 나왔어요, 여러분. スケジュール 뭐하고 비슷하다? 予定 같이 다시 한번 하고요. 그 다음 値段 가격이었죠. 費用 비용이었죠. 뭐하고 똑같다? 料金 똑같다? 좀 이상하지만 유사하다. 바꿔 쓸 수 있는 애들. タダ 뭐였죠, 여러분? 공짜, 무료 똑같고요. 그다음 もったいない惜しい하고 구별해서 쓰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되셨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자, 4강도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그죠? 근데 단어는 앞으로 계속 이 정도의 레벨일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전부 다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계속 말로 말로 또 계속 연습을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 단어가 들리죠. 되셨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